욥기 38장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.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? 사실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다 또는 안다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또 다른 교만의 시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왜냐하면 사람이 가진 지식과 과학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. 또 사람의 지식과 과학만으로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은 결코 작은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하나님, 우리가 도저히 측량할 수 없는 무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하나님에 대한 가장 올바른 앎은 하나님을 향한 무한의 믿음 그 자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고 지적으로 파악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창조와 다스리심, 그 사랑을 의심 없이 믿어내는 것이 하나님 앎에 대한 영원한 신앙의 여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